오늘은 자이포인트 리딩 92페이지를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92페이지입니다. 중간에 수업 들어가는 거는 이제 진도 나갈 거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if you feel bored with common water sports, how about free diving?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이 feel 느끼신다면, 뭐를 지루함을 느끼신다면, 흔한 일반적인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흔히 말하는 뭐 수상 스포츠 뭐 이런 겁니다. 수상 스포츠, 흔한 수상 스포츠에 대해서 지루함을 느끼신다면 how about 물음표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how about 뭐뭐 하는 것이 어떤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free diving, 그래서 뭐 자유 다이빙에 대해서는 어떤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굳이 이거를 뭐 자유 다이빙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free diving 이렇게 해석하시는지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자, 이런 자유 다이빙은요, 쌤 일단 이렇게 해석할게요. Doesn't need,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뭐를? A lot of gear 하는데 여기서 gear 하는 거는 뭐냐면은 장치라는 뜻이에요. 장치라든지 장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여기 like가 이제 뭐뭐처럼이죠. 그래서 스쿠버 다이빙과 같은 이러한 어떤 많은 장비들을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그림 보면 아시겠지만은 보통 우리가 다이빙을 이제 좀 깊은 다이빙을 하게 될 때는 뭐 산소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물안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라 하죠? 입에 이렇게 막 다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한다는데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It only needs a mask, a diving suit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단순하게 뭐예요? 마스크라든지 아니면은 다이빙, 흔히 말하는 다이빙 수트라니까 잠수복이겠죠. 그래서 흔히 말하기를 이제 뭐 마스크 한다고 우리 입에 착용하는 그 마스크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잠수복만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swim fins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fin 하는 거는 뭐냐면은요, 오리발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fin이란 말이 지느러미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만 필요로 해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ome experienced divers go into the water with nothing 합니다. 여기서 experienced는 지금 동사가 아니고요. 경험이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몇몇 경험이 있는 다이버들은 go into 안으로 들어갑니다. 물 안으로. 뭐와 함께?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거와 함께. 그러니까 특별하게 필요한 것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It's not easy. 자, 이것은요, 쉽지는 않대요. Because 왜 그러냐니까 you have to, 여러분들이 뭔가를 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목소리 갑자기 왜 이러지? <clears throat> 자, 뭔가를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어디에서? 물속에서 뭔가를 해야 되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쉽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 뭔가 힘든 과정이나 힘든 작업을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Thus, 따라서 You need not only enough training, but also long hours of practice 합니다. 일단 not only가 들어갔고 but also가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A뿐만 아니라 B도 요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충분한 훈련뿐만 아니라 long hours, 긴 시간의 연습을 필요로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 it's also important, 또한 중요합니다. 뭐 하는 것이? To avoid taking a risk. Take a risk 하게 되면 보통 위험을 감수한다, 위험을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인데 위험을 받아들이는 것을 피하는 것이 또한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위험 상황도 당연히 감지하고 벗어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If you go down too deep 합니다. 여기서 too 하는 게 우리가 보통 너무 이런 뜻인데 부정어구로 강하다 그랬잖아요. 너무 깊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면 you would suffer. 여러분들은 고통을 받을 거예요. 뭐로부터? 이러한 다이버들의 질병으로부터. 보통 우리가 이런 다이버들이 가지는 질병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잠함병이라고 뭐 이런 게 좀 있거든요. 그게 어떤 병이냐면은 그 물속에 계속 오래 있게 되면 아무래도 체온 자체가 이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36.5도보다 낮기 때문에 그 낮은 온도에 있다 보면 조금 이제 벌벌 떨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요. 떠신 물에 들어간 것도 아니니까. 그죠? 예, 이러한 어떤 질병으로부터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it is so dangerous. 그리고 너무나도 위험하대요. 뭐 하는 것이 너무나도 위험해서 몇몇 다이버들은요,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although 이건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 이런 뜻이죠. 양보를 나타내는 거. 비록 그들이 should not risk their lives, 그들의 어떤 생명에 대해서 위험을 받아들이지 않아야 한다 하더라도 많은 잠수부들은요, keep challenging 합니다. 자, keep 다음에 ing가 들어가게 되면 뭐뭐 하는 것을 계속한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challenge란 말이 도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또 어려움을 극복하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도전하는 것을 계속합니다. 뭘 도전해요? 세계 신기록에 대해서. 아시겠죠? 세계 기록에 대해서 도전하는 것을 계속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긴 조심해야 되는 것도 맞고 위험한 상황들도 많이 있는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특히 잠수부들이 뭔가 깊게 수영하는 것에 대해서 기록을 세우려고 노력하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it took 4 minutes and 12 seconds for William Trubridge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게 지금 사람 이름이고요. 여기서 콤마 잡고 지금 who가 들어가는데 이 who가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이 윌리엄 트루브리지의 경우에는 4분 12초 정도가 걸렸는데 이 사람이 who set a world record 합니다. 세계 신기록을 2016년에 수립했대요. 그리고 오리발 없이, 아까 우리 지느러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 없이 102m 정도까지 내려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속에서 102m는 엄청나게 깊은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내용이 끝났어요. 일단 빈칸에 들어갈 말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뭔가 힘든 것에 대해서 뭔가 이제 그걸 감수해야 되는데 그게 되게 쉽지가 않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잠수에 관련해서 얘기하는 거에 가장 기본적인 게 뭡니까? 숨을 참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1번 빨리 수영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에 대해서 따로 언급하진 않았고요. 그 다음 2번 hold your breath 하니까 네 숨을 참아야 된다. 좀 그럴싸하겠죠. 그 다음 3번 carry an oxygen tank 하니까 산소 탱크를 들고 다녀야 된다. 아까 자유 다이빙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건 산소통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기어가 필요 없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jump higher, 높이 점프를 해야 된다. 그 얘기도 언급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호흡하는 것을 계속해야 된다. 그럼 물 다 먹어요. 그죠? 그래서 그나마 이제 제일 힘들지만 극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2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내려가 볼게요. 자, 프리 다이빙은 많은 장비가 필요로 하지 않다. 아까 말씀드렸죠. 맞고요. 잠수병은 위험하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 죽을 수도 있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F가 맞습니다. 자, 윌리엄 트루브리지는 오리발을 착용하고 세계 기록을 세웠다. 오리발 없이라고 그랬죠. without fins라고 얘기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정답은 F가 되겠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조금 빨리 치고 내려가 볼게요. 다음 94페이지 바로 갑니다. 별로 얘기할 게 없어가지고요. 요 관련해가지고는 설명 잘 보시면 되겠고요. 자, in July 2014 또는 2014. 자, 2014년 7월입니다. July가 7월이죠. 그린피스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린피스라고 하게 되면 보통 평화유지군, 아, 평화유지군이 아니고 뭐 평화유지단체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요. 자, 그린피스 요게 지금 주어예요. 그 다음에 여기 콤마 콤마 지금 나와 있죠. 그럼 얘네가 지금 뭐 얘기하는 거예요? 이 그린피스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고요. 이 그린피스가요, posted a video on YouTube 합니다. 유튜브에다가 게시했다라고 얘기해요. 게시글을 올렸다 이런 얘기죠. 쌤도 유튜브 글 올리 그 사진 동영상 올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유튜브를 게시했습니다. 자, 그 목적은 그 유튜브에다가 비디오를 게시한 목적은 바로 이것입니다. To tell the world biggest toy maker Lego 하죠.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장난감 제조업체인 레고에게 이런 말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런 이런 것을 하도록. 지금 여기서 문장 구조 잠깐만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tell 들어갔고요. 명사 들어간 다음에 to 동사 원형 들어가게 되면 단순하게 tell이 뭔가를 말하다는 얘기 아니라 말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뭔가를 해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ell은 뭐냐면은 요구하다. 요런 뜻으로 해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하도록? 그것의 파트너십을 쉘, 그러니까 뭐 거대한 기름 회사인 쉘과 함께 파트너십을 뭐뭐 하도록 요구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파트너십을 하는 건지 아니면 파트너십을 끝내는 건지 뭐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 더 글을 읽어봐야 되겠죠. 그죠? 자, in the video, 그 비디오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거예요. The Arctic built with Lego blocks 하니까 레고 블락을 가지고 세워진 북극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대요. 자, not only people but also lovely polar bears 합니다. 이번에도 not only but also 또 나왔죠. Not only people A. 그럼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랑스러운 북극곰들도 are drowning in an oil spill 합니다. 여기서 oil spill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우리 흔히 말하는 유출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coughs> 기름 유출에 뭘 하고 있더라? drowning, 익사하고 있대요. 다시요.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랑스러운 북극곰들도 기름 속에 익사하고 있대요. 아시겠죠? 지금 기름 회사하고 그러면 이 레고사하고 지금 뭐 어떻게 하는 얘기인지 대충 감은 잡으실 거예요. 자, 쉘은요. 자, 쉘은 이 회사는요. had a plan. 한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To drill for oil 하니까 기름을 위해서 드릴한다는 얘기가 드릴은 뚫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통 이제 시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situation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기름을 이렇게 뚫을 계획을 가지고 있었대요. 어디에? 북극에요. 따라서 그린피스는요, wanted, 원했습니다. 레고에게 not to work with an unethical company like Shell. 이러한 쉘과 같은 unethical 하게 되면 이 ethical이라는 단어가 윤리적인 이런 뜻인데 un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흔히 말해서 비윤리적인 이런 뜻이 됩니다. 요 단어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죠. 그러면은 자, 요 문장을 지금 딱 놓고 봤을 때 요거에 대한 단서가 지금 여기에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일하지 말란 얘기잖아요. 그럼 일하지 말란 얘기는 결국은 파트너십을 뭐 하라는 거예요? 끊어버려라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A번은 지금 뭐가 되겠습니까? 1번, 2번은 end고요. 3번은 start니까 시작하니까 안 되겠죠. 그 다음 4번 renew는 다시 시작하라는 얘기니까 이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continue는 계속하라는 얘기니까 이것도 아니겠죠. 그러면 남아있는 답은 1번의 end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정답이 1번, 2번 말고는 없겠죠. 계속 가볼게요. 자, 그들은요. 이 그린피스는요. 생각했습니다. 뭐를 생각을 했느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었고요. 뭐뭐 하는 것이 생각했다. It would destroy 합니다. 부정어구 나왔죠. 그것이 파괴할 것이래요. 이 회사가 뭐 할 거라고? The beautiful Arctic, 아름다운 북극과 아름다운 북극을 파괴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B, 우리의 아이의 미래와 꿈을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의 아이들의 꿈을 어떻게 할 것이겠습니까? 이 회사가 계속해서 이런 어떤 그 기름 시추를 계속하게 되면 당연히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렇죠. 우리 아이들의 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 말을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B에 들어갈 말은 아무래도 이제 부정어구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래서 그런 포인트도 하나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정답이 남아있는 게 뭐밖에 없겠습니까? protect, 보호하려고 하면은 결국 꿈과 미래를 계속 지켜주는 거잖아요. 근데 두 번째 단어가 뭐예요? pollute니까 오염시키다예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맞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nearly 6 million people watched the campaign video입니다. 보통 우리가요, 이 nearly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고 뒤에 숫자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대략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거와 비슷한 단어가 가장 대표적인 게 about이 있고요. almost가 있고요. around가 있어요. around. 뭐 뭐 주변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어 뒤에 숫자 들어가게 되면 전부 다 그 근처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대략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람들은요, 아, 저 그 비디오를 봤대요. 자, 10월 달에 레고는요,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뭐를? It would end the contract with Shell. 그러니까 쉘과 함께 그 contract, 이건 접촉인데 회사끼리 얘기할 때는 보통 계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계약을 끝낼 것이라고 발표를 했대요. 그래서 이 그린피스의 Save the Arctic 캠페인이 had a huge victory합니다. In the end는 마침내, 결국 이런 뜻이고요. 마침내. 결국 이거는 문장 제일 앞에 들어가도 돼요. 마침내 거대한 승리를 거두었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거대한 승리가 의미하는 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결국은 환경을 위해서, 그러니까 사람들과 어떤 북극곰을 위해서 이런 어떤 환경을 아끼는 거. 이 회사들이 기름 시추하는 것을 조금 뭐 막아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면이 되는 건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글 안으로 찾아보게 되면은 당연히 계약을 하지 않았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1번 가볼게요. 레고가 다량의 블록을 판매하여 높은 매출을 기록했다? 당연히 아니겠죠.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얘기고요. 쉘이 북극에서 많은 양의 석유를 발견했다? 발견한 것까지는 맞지만 이게 거대한 승리하고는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계약을 끊으라 얘기했으니까. 4번 쉘과 그린피스가 북극 개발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쉘이 당연히 기름 시추를 안 해야 되겠죠. 그 다음 4번 그린피스 캠페인의 영향으로 레고가 쉘과의 계약을 종료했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5번 그린피스가 위험에 처한 북극곰 구조에 성공했다. 그린피스가 북극곰을 구조하기로 했다라는 일전 계획, 이런 계획은 일절 없었습니다. 1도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94페이지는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잠깐만 확인해 볼까요? 조금 속도가 좀 빠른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자, 그 다음에 95페이지도 마찬가지 가볼게요. 쭉쭉 달릴게요, 오늘. 요거 다 숙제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자, imagine that you are very hungry 합니다. Imagine 동사 원형으로 시작되었으니까 상상해 보세요 이런 얘기예요. 뭐를요? 당신이 매우 배가 고프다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렇지만 there's nothing to eat. Nothing 하면 있다 없다? 없단 얘기죠. 그래서 먹을 것이 없어요. How would you describe your feeling? 그러면 어떻게 당신은 describe 설명하다 또는 뭐 묘사하다 이런 뜻이죠. 어떻게 당신은 당신의 배고픔에 대해서 설명할 것입니까? If you are so hungry, 당신이 너무나도 배가 고파서 어쩌라고? You even get angry. 당신이 심지어 화가 나게 된다면, 자, 이제 여러분들은 뭐 할 수 있습니까? Describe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을 이 단어와 가지고, 이 단어 바로 hangry라는 단어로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왜 사람이 배가 고프다 보면 왜 누가 스트레스 살짝만 줘도 왜 짜증 날 때가 있잖아. 아, 배고파 죽겠는데 좀 그만 좀 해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아, 진짜 짜증나 배고파 하면서. 쌤도 살다 보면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밥 못 먹고 이럴 때. 아, 여러분들이 까칠하게 군다고 해서 그때 배가 고파서 하는 거는 아닙니다. 자, as you might expect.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던 대로 it is a blend of hungry. 여기서 blend란 말은 혼합 이란 뜻인데요. 그 blend란 말이 이제 그 앞에 글자와 뒤에 글자를 이렇게 살짝 합친 거예요. 보통 우리가 완전 합쳐버리게 되면 이게 뭐 compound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Compound, combinate인가? 자, 어쨌든 compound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hungry and angry 이 단어의 조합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요 문제 한번 볼게요. 지금 흐름과 관계없는 것도 찾아야 되니까. 자, 1번 갑니다. Lots of people have used this word for years 합니다. 요까지 일단 끊을게요. 많은 사람들은 have used. 자, 현재 완료 다음에 동사 ed, have 다음에 ed 나오면 이건 했다라고 해석하시라 그랬죠. 우리가 용법 그런 거 지금 독해할 땐 중요하지 않다 그랬으니까 사용했어요. 이 말을요. 수년 동안 사용했대요. 그럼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굳이 현재 완료 용법으로 따지자면 계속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마침내 it was added the Oxford English Dictionary and Merriam-Webster Dictionary. 뭐가 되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was 다음에 ed가 들어갔으니까 즉 add는 덧붙이다 이런 뜻인데 be동사에 ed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덧붙여졌다라고 되는 거죠. 어디에 덧붙여졌더라? 유명한 Oxford English 사전에, 그러니까 옥스퍼드 영어 사전에 그리고 Merriam-Webster 사전에 등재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로서? As an official word, 공식 언어로서 세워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1번 문장 같은 경우는 요 단어에 대한 어떤 특성이나 사용이나 그리고 현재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위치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자, it's an adjective 합니다. 이것은요, adjective, 형용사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means 의미합니다. Being bad-tempered or irritable as a result. 무엇에 대한 결과로서. 그러니까 bad-tempered 하면 성질이 나쁜 이런 뜻이고요. Irritable 하면 짜증 낼 수 있는 이런 얘기죠. 뭐 때문에 짜증 나는 거예요? 여기가 그럼 원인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한 게 뭐예요? hangry 하는 말이 배가 고파서 짜증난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럼 여기는 당연히 뭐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배고픔 말고는 들어갈 게 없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사전에서 그렇게 등재되어 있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3번 문장 넘어가 볼게요. 실제로 이 용어인 hangry는요, was not used that much 이렇게 들어갑니다. That much는 끊어주시고요. 이 that은요, 뭐 관계대명사니 접속사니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라는 부사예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뭐가 되진 않았더라, 사용되지는 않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할 때까지는? Until the internet gave it new life. 자, 인터넷이 이 단어에게 새로운 생명을 줄 때까지는 잘 쓰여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바꿔서 얘기하면 뭐가 되겠어요? 인터넷이 등장하고 나서야 이 hangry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뭐를 생각하느냐? 인터넷이요. 그것들에게 새로운 어떤 삶의 의미를 제공해 준다라고, 보여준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hangry에 대해서 지금 쭉 얘기하고 있는데 4번은 갑자기 웬 새로운 삶을 준다라고 얘기하는지 일단은 모르겠지만 한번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now you can find funny phrases with hangry easily on memes 합니다. memes 뭐 그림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뭐 이건 그냥 meme 하고 넘어가면 돼요. 자, now you 여러분들은 can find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웃긴 어구를요. hangry와 함께 쉽게 볼 수 있더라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meme라든지 소셜 미디어라든지 merchandise라든지 아니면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런 어떤 hangry라는 표현을 볼 수가 있더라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말했던 5번에 빈칸 들어갈 말은 뭐가 있다 그랬죠? 배고픔 말고는 없다 그랬죠. 그래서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은 hunger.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번은 여러분들 아는 단어니까 따로 얘기하진 않을게요. 분노. 2번은 sadness는 sad가 있으니까 슬픔이 되겠죠. 요렇게 NESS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흔히 말하는 명사형 접미사예요. 꼭 체크해 놔놓으세요. 명사형 접미사. 여기도 마찬가지죠. ill 하는 말이 우리가 보통 몸이 아픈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NESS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질병 이렇게 되는 거고요. Poverty 하는 말은 빈곤이라는 뜻이에요. 선생님, 빈곤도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지 않나요? 근데 우리 잘 생각해보세요. 빈곤은요, 배고픈 것도 배고픈 거지만 그거의 가장 큰 원인이 뭐예요? 돈이 없는 거예요. 돈 없어서 짜증난다 이러진 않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5번은 해당 사항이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6번 같은 경우는 지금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고르라 그랬는데 아까 우리가 쭉 봤을 때 hangry에 대해서 쭉 얘기하다 갑자기 인터넷에 대해서 뭔가 뭐 의미를 담아준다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게 몇 번이었죠? 김병준?
4번이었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hangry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1번. 감정을 묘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어이다. 맞고요. 2번. 두 단어가 합쳐져 만들어진 단어다. 맞죠? 아까 blend란 얘기했으니까요. 사람들이 오랫동안 사용했던 단어다. 네, 오랫동안 사용했던 단어이기는 맞아요. 단어인 거는 맞는데 그게 제대로 이제 눈에 딱 보여졌던 거는 이제 인터넷이 등장하고 나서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인터넷에서만 사용되고 사전에서는 찾을 수 없는 단어이다. 아까 Oxford Dictionary 있었죠. 그래서 사전에는 등재되었다 하는 이런 내용으로 정리하시면 되겠고, 마지막 5번. 최근에는 SNS뿐만 아니라 상품 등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여기서 상품 하는 말이 merchandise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정도의 내용까지 우리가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끄겠습니다. 끕니다.